안녕하세요. 저는 입시 교육 관련 크리에이터 미미미누 활동하고 있는 김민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일을 현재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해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사실 뭐 영상 하나 만들어내는 일이나 영상이 다 완성되고 이제 업로드될 때 그 게이지를 지켜볼 때 짜릿한 감정선이 아직도 있거든요. 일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많이 사랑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같이 좀 공유하고 싶어서 그런 측면들이 영상이 좀 많이 나타난 게 아닌가 해서 뽑힌 것 같습니다. 제가 수험생활 과정이 굉장히 좀 길었는데 마지막 수험생활 때 군대에 있었거든요. 그때 이제 인터넷 방송인이나 어, 강사가 돼야겠다 이런 생각을 꿈꿔오다가 전역을 하고 나니까 완전 이제 그 유튜브란 플랫폼에 트래픽이 몰리게 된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 이제 유튜브 관련 동아리를 제가 들어가서 대학교 영상 공모전에 영상을 출품했는데 대학교 발표 영상들이 화제가 되면서 우연히 이제 유튜브와 여러 이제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고 더 이상 이런 정도의 기회는 오지 않을 것 같다. 왜냐면 유튜브라는 알고리즘이 선택한 거니까 더 이상의 이런 운은 제가 앞으로 살면서 안 올 것 같다 해서 그 운을 이제 잡고 계속 그냥 너무나 우연한 계기로 계속해서 유튜브에서 지금까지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전 사실 그게 뭐 저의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이제 다섯 번 수능을 응시를 한 거니까 저만의 특별한 경험이 뭔가 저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스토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당당하게 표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현역 때 이제 좀 쫓아다녀서 사귀었던 여학생이 연세대학교를 진학하고 이제 재수 때 만났던 여학생이 이제 고대를 가서 항간에 이제 저랑 이제 사귀면 스카이에 진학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제 이상한 밈이 돌기도 했었는데요. 굉장히 좀 우발적인 일이었고 세 번째 특히 수능 때는 더 공부에 좀 집중하려고 했었는데 특별했다기보다는 이게 좀 어, 수험생들에 대한 경각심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경험이 될 것 같은데 세 번째 해에 이제 구월 모의고사에서 한 개 빼고 제가 다 맞았거든요. 근데 그 해 두 달 뒤인 그 수능에서 국어만 여덟 개를 틀렸어요. 네, 그랬을 정도로 그게 가장 좀 어, 아, 이게 이제 정말 수능이구나, 수능 중독이구나 이런 걸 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던 네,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사실은 제 컨텐츠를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입시 관련도 많지만 오히려 뭐 직업탐구 영역이나 미미미생 같은 그런 이제 입시 이후의 삶을 다룬 컨텐츠도 꽤나 있거든요. 그런 데에서 많이 또 흥행이 되다 보니까 이십, 삼십 대 이상 분들에게까지 노출이 된 것 같고요. 특히나 사십, 오십 대 분들은 또 학부모의 그 지위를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녀분들의 유튜브를 또 같이 보다가 저에 대한 좀 애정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렇진 않습니다. 이제 엄마가 말씀이 좀 많으시고, 예, 제가 이제 엄마를 좀 많이 닮았는데 말을 하는 그 형태나 발성 이런 것도 되게 엄마의 유전자로부터 많이 물려받은 것 같고, 평소에 사실, 사실 말을 많이 하는 편이다 보니까 특히나 이 촬영이나 행사에서는 어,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 자연스럽게 어, 가장 소-, 좋은 소리를 어떻게 내야 할지에 대한 방향으로 찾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진짜 찰나의 순간의 느낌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 오랜 기간 고민하다 탄생한 콘텐츠도 많은데요. 일례로 제 콘텐츠 중에 이제 길거리 수학 챌린지라는 콘텐츠는 흔히 뭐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대상을 한두 개 정도 비틀어서 저만의 콘텐츠를 재해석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콘텐츠 창작에 되게 중요한 요소라 생각하는데, 당시 운동 헬스 유튜버 분들께서 어, 길거리에서 이제 뭐 푸시업이라든가 풀업을 한번 했을 때 어, 돈을 지-, 주는 어, 길거리 버스킹 콘텐츠를 하고 있었는데, 교육이나 입시 분야에서는 어떻게 이런 콘텐츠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나온 것이 이제 길에서 문제를 풀자. 되게 이색적일 수 있거든요. 보통 그러니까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것을 야외로 끌어냈잖아요. 저도 학생들이 책상머리에서 앉아서 공부하는 것을 이제 일어나서 대중들 앞에서 문제를 풀었을 때의 그 쾌감과 그 다음에 또 실력 발휘했을 때 그 짜릿함이 충분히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그것이 이제 현재 제 채널 최고 조회수의 그 육박을 할 정도로 좀 대박이 났었는데, 역시나 그 다른 콘텐츠를 워낙 많이 보고 지금도 뭐 인기 급상승 영상을 매일 참고하고 최근에 트렌드를 좀 더 유념해서 보고 제 식대로 어떻게 재해석할 수 있는지를 많이 어, 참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가장 좀 애정이 가는 콘텐츠는 제가 진행하고 있는 헬스터디라는 콘텐츠고, 예전에 이, 삼 년 전만 해도 유튜브 내에서의 그 장기 콘텐츠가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워낙 저성장 구조가 이어지고 있고 뉴미디어 콘텐츠 씬에서 이제 투자를 받는 이런 어, 부분들이 좀 장애물이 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지금은 힘들어졌는데, 저는 이제 초장기 콘텐츠 어떻게 보면 일 년을 이끌어가고 일반인 친구들 그리고 제작진분들 강사분들이 다 호흡해서 정말 몇 개월 이상을 이끌어가는 콘텐츠다 보니까 더욱더 좀 애정이 많이 가고 실제로 좀 비용도 많이 드는 것 같고요. 그 콘텐츠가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작년 말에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 이제 페이커 선수하고 합방을 하게 되면서 그 선수의 어떤 태도와 가치관을 존경하게 돼서 게임을 다른 걸 안 하는데 경기를 참고하고 정말 쉴 때 한두 판 정도 이제 하고 있고요. 다른 것은 이제 그냥 노래를 좀 특히나 이제 대중가요를 좀 많이 들으려고 하는 편이고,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어 현재 뭐 유행하는 영상들 숏폼이라든가 뭐 롱폼으로서도 좀 대중들이 많이 보는 조회수가 높은 컨텐츠를 시청하려고 좀 노력 중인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잘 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네, 농담이고 이제 운동을 간헐적으로 계속 해왔는데 확실히 최근 돼서 더 느끼는 게 이제 삼십 대에 접어드는 부분이고 몸짱이 돼야겠다, 뭐 바디, 바디 프로필을 해야겠다 이런 걸 넘어서 하루하루 살기 위해서 이제 정말 운동을 짬내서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고요. 웬만하면 끼니 먹을 때 좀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다, 뭐 이런 정도로 어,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하게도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, 제가 이제 좀 그 외면상 좀 병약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손에 많이 쥐어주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, 어, 최대한 좋은 것들 많이, 어, 선물해 주신 것들 먹고 있습니다.
사실 어, 인생 전체, 개인적, 그러니까 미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공부는 평생 해야 하는 어, 덕목이자 숙제 이런 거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뭐 여러 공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그 입시 제도 문화권 안에 있는 공부는 정말 스트레스 요인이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만났던 정말 수많은 공부 잘하는 친구들도 이 시험 앞에서 행복한 친구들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거든요. 아무래도 현실적인 어, 제약이겠죠. 그래서 그런 양면적인 요소를 지니고 있는 것이 어, 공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돼요. 사실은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제 채널을 입시 교육 관련 어, 컨텐츠로 생각하셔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컨텐츠 분야 한정적인 것이 아니냐라고 어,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, 어떻게 보면 이제 공부 그리고 입시 이런 부분들이 대한민국의 큰 문화이고, 그리고 현재 어떤 그 현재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분투하는 어, 사람들이 다 공유할 수 있는, 다 뭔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오늘 이 그 영상을 보는 그 순간에도 정말 마음이 힘들고 지치고 자신이 원하는 분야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제 채널에 들려서 조금의 안도감이나 행복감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제 어떤 영상들이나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좀 들뜬 모습이나 조금 더 텐션 높은 모습들이 이제 많아서 그런 것들도 되게 큰 즐거움을 주기도 하지만, 사실 제 이면에는 이렇게 좀 진지하고 이렇게 속마음을 드러내는 모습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좀 진한 컨텐츠를 통해서, 인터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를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회가 다변화되고 어, 고도화되고 트렌드도 점점 이제 어, 빨리 바뀌게 되면서 뭔가 좀 계속 불안하고 미래는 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예측하기 힘들어서 되게 좀 걱정스러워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사실은 그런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계속 안고 사는 것보다는 현재 지금 내가 행복한가, 그리고 현재 하루하루 조그만 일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충족감이라든가 자신감을 얻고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